장례식장 복도는 국화향과 조문객들의 낮은 목소리로 가득했다. 나는 검은 상복을 입고 예식장 입구에 서서 고개를 숙였다 들었다를 반복하고 있었다. 시어머니의 친구분들이 대부분이었다. 모두 비슷한 말을 건넸다. 고생 많았어요. 힘내세요. 그때였다. 다른 조문객들과는 확연히 다른 분위기의 노인이 들어왔다. 칠십 대쯤 보이는 그분은 흰 머리를 단정히 빗어넘기고 검은 양복을 말끔히 차려입고 계셨다. 평범한 조문복이 아니었다. 맞춤 양복이었다. 재질부터 달랐다. 노인은 영정 앞에 오래 서 있었다. 다른 사람들처럼 간단히 절하고 지나치지 않았다. 마치 오랜 친구와 작별 인사를 나누듯 한참을 그 자리에 서 계셨다. 나는 그분이 시어머니의 어떤 인연인지 궁금했지만 묻지 못했다. 상주로서 모든 조문객께 예의를 갖춰야 했고 무엇보다 너무 지쳐 있었다. 시어머니의 임종을 지키고 장례 준비를 하느라 사흘째 제대로 눈을 붙이지 못한 상태였다. 노인이 내 앞으로 왔다. 그리고 내 손을 두 손으로 감싸쥐었다. 그동안 고생 많았어요. 그 말투가 달랐다. 다른 조문객들의 관례적인 위로와는 차원이 다른 무게감이 실려 있었다. 마치 내가 어떤 삶을 살아왔는지, 어떤 시간들을 견뎌왔는지 다 알고 계신 듯한 눈빛이었다. 나는 그만 울컥했다. 삼키고 삼킨 울음이 터질 것만 같았다. 감사합니다. 겨우 그 말만 할 수 있었다. 노인은 더 이상 말없이 고개를 끄덕이고 물러났다. 그리고 예식장을 나가기 전 한 번 더 나를 돌아봤다. 그 시선 속에 뭔가 있었다. 걱정, 확인, 약속? 나는 알 수 없었다. 저분 누구세요? 옆에 있던 남편에게 물었다. 모르는데. 엄마 친구분 아니야? 우리는 그렇게 넘겼다. 장례식장에는 모르는 사람들이 많이 온다. 평생 한 번도 뵌 적 없는 시어머니의 지인들, 옛 직장 동료들, 동네 지인들. 그분도 그중 한 명이려니 했다. 하지만 그날 밤 잠들기 전 그 노인의 눈빛이 자꾸 떠올랐다. 그동안 고생 많았어요. 왜 그 말이 이렇게 마음에 남는 걸까? 장례를 마치고 일상으로 돌아온 지 사흘째 되던 날이었다.
남편의 회사에서 전화가 왔다. 인사팀이었다. 사모님, 혹시 지난달에 회사 쪽으로 민원 제기하신 적 있으신가요? 민원이요? 아니요, 없는데요. 그게 사모님 성함으로 접수된 건이 있어서요. 내부 감사가 시작됐습니다. 한번 방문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머리가 멍했다. 무슨 소리인지 도무지 이해가 안 됐다. 나는 남편 회사에 민원을 제기한 적이 한 번도 없었다. 아니, 민원을 넣을 이유 자체가 없었다. 남편도 황당해했다. 무슨 민원? 당신이 뭘 알아서 민원을 넣어? 나도 몰라. 내가 넣은 게 아니라니까. 다음 날 나는 남편과 함께 회사를 방문했다. 인사팀장이 우리를 작은 회의실로 안내했다. 여기 보시면 됩니다. 테이블 위에 놓인 서류 뭉치. 민원 접수 내역이었다. 제보자 김민진아의 본명. 제보 내용 회사 내 불공정 인사 관행, 특정 팀장의 갑질 및 횡령 의혹. 나는 눈을 의심했다. 내 이름이 분명히 적혀 있었다. 그것도 구체적인 내용과 함께. 이거 제가 쓴 게 아니에요. 그럼 누가 사모님 명의를 도용한 걸까요? 인사팀장의 표정이 미묘했다. 믿지 않는 것 같았다. 아니, 믿는 척하며 의심하고 있었다. 일단 감사가 진행 중입니다. 제보 내용이 사실이라면 중대한 문제고 허위라면 그것도 문제니까요. 허위가 아니라 제가 쓴 게 아니라니까요. 목소리가 떨렸다. 억울함에 화가 치밀었다. 남편도 난처한 얼굴이었다. 팀장님, 이건 분명 누군가 제 아내 이름을 도용한 겁니다. 조사해 주셔야죠. 물론 조사하겠습니다. 하지만 일단 감사는 진행돼야 합니다. 회사를 나오는 길 남편이 말했다. 이거 누가 장난친 거 아니야? 장난? 이런 걸 장난으로 해? 아니면 뭔데? 당신이 안 한 거면 누군가 일부러 한 거잖아. 나는 대답할 수 없었다. 누가? 왜? 일주일이 지났다. 회사 내부 감사가 진행되면서 분위기가 이상해졌다. 남편이 귀가 시간이 늦어졌다.
회식도 잦아졌다. 전화 통화도 집 밖에서 하는 경우가 많아졌다. 어느 날 밤 남편이 술 냄새를 풍기며 들어왔다. 당신 정말 민원 안 넣은 거 맞지? 뭐? 지금 나 의심하는 거야? 아니, 그게 아니라 회사에서 자꾸 물어보니까. 그럼 뭐라고 대답한 거야? 당연히 아니라고 했지. 근데, 근데 뭐? 증거가 있대. 아이피 주소 추적했더니 우리 집 컴퓨터에서 접속한 흔적이 나왔대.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다. 그럴 리 없어. 나 회사 시스템 접속한 적 없어. 나도 그렇게 말했는데 감사팀이 확인했다는데 어떡해. 누군가 의도적으로 나를 함정에 빠뜨린 것이 분명했다. 하지만 증명할 방법이 없었다. 며칠 뒤 남편의 친구들 모임에 갔다. 아내들까지 함께하는 자리였다. 분위기가 어색했다. 사람들이 나를 보는 눈빛이 이상했다. 동정과 의심이 섞인 시선. 한 아내가 조심스럽게 물었다. 민지 씨, 요즘 힘들죠? 소문 들었어요. 무슨 소문요? 그 회사 일로 좀 복잡하다고. 나는 더 이상 대답하지 않았다. 설명할수록 더 이상해 보일 것 같았다. 집으로 돌아오는 차 안에서 남편이 말했다. 당분간 모임 나가지 말자. 나도 좀 그렇고. 내가 뭘 잘못했는데? 잘못했다는 게 아니라 지금은 조용히 있는 게 나아. 그날 밤 나는 혼자 울었다. 아무도 나를 믿지 않았다. 남편조차도 완전히 내 편은 아니었다. 나는 완벽하게 고립됐다. 시어머니의 사십구 재가 다가왔다. 작은 법당에서 조촐하게 치르기로 했다. 준비를 하던 중 시어머니 방을 정리하게 됐다. 옷장, 서랍, 책상. 하나씩 정리하다가 책상 서랍 깊은 곳에서 낡은 수첩을 발견했다. 시어머니의 필체로 빼곡히 적힌 메모들. 대부분은 일상적인 내용이었다. 장볼 목록, 병원 예약, 약 복용 시간. 그런데 중간쯤에 이상한 페이지가 있었다. 민지 조심해야 함. 회사 쪽 움직임 주시 필요. 날짜는 석 달 전이었다. 시어머니가 돌아가시기 한 달 전. 나는 손이 떨렸다. 시어머니가 뭔가 알고 계셨다는 건가? 다음 페이지에는 더 구체적인 내용이 있었다.
케이팀장 전처 연구. 확인 필요. 아이피 조작 가능성 전문가 자문. 고문님께 말씀드려야. 고문? 누구? 나는 수첩을 들고 남편을 찾아갔다. 이거 봐. 엄마가 뭔가 알고 계셨던 것 같아. 남편도 놀란 표정으로 수첩을 훑어봤다. 이게 무슨 엄마가 왜 이런 걸? 모르겠어. 근데 여기 고문님이라는 분이 나오잖아. 이분이 누구야? 남편도 고개를 저었다. 엄마 친구분들 중에 회사 고문이신 분이 계신가? 아빠한테 물어봐야 하나. 그때 현관문이 열렸다. 시아버지가 사십구 재 준비물을 사들고 들어오셨다. 아버님, 이거 좀 보세요. 우리는 수첩을 보여드렸다. 시아버지의 표정이 굳어졌다. 한참을 말없이 수첩을 보시더니 한숨을 내쉬었다. 그래, 내 시어머니가 끝까지 걱정을 했구나. 무슨 말씀이세요? 민지야, 내가 모르는 게 있어. 내 시어머니가 평범한 분이 아니었어. 나는 어리둥절했다. 어머니가 젊었을 때 큰 기업 비서실에 계셨어. 그것도 고위직. 나중에는 고문 역할도 하셨지. 결혼하면서 다 내려놓으셨지만 그쪽 인맥은 계속 유지하셨어. 그럼 수첩에 나오는 고문님이라는 분은 아마 장례식 때 왔던 최고문님일 거야. 그분이 어머니 마지막 동료셨어. 그날 밤 시아버지는 우리에게 오래된 이야기를 들려주셨다. 시어머니는 서른 살에 국내 굴지의 그룹 회장 비서실에 들어갔다. 단순한 비서가 아니었다. 회장의 오른팔, 그림자, 정보의 허브. 모든 중요한 결정이 그분의 손을 거쳐갔다. 내 시어머니는 그 자리에서 이름을 지키는 법을 배웠어. 억울한 사람의 이름, 떳떳한 사람의 명예를 지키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결혼 후 시어머니는 일선에서 물러났지만 그 인맥과 영향력까지 놓은 건 아니었다. 필요할 때면 조용히 움직였다. 아무도 모르게. 그래서 어머니가 내 일을 알고 계셨던 거예요? 당신이 억울한 일을 당하고 있다는 걸 눈치채셨지. 어머니는 조용히 조사를 시작하셨어. 누가, 왜, 어떻게 당신을 함정에 빠뜨렸는지. 시아버지는 수첩 한 페이지를 펼쳤다.
K 팀장, 이 사람이 핵심이야. 내 남편 회사의 관리팀장. 전처가 내 남편 직속 상사였는데 부당 해고됐어. 그 원한을 내게 풀려고 했던 거지. 그럼 민원도 아이피 조작도 다 K 팀장이 한 거야. 전문가를 동원해서 내 이름을 걸고 허위 제보를 하고 증거까지 조작했어. 분노가 치밀었다. 동시에 허탈했다. 나와 아무 상관도 없는 사람의 개인적 복수에 내가 이용당한 것이다. 그럼 이제 어떻게 해요? 시아버지가 휴대전화를 꺼냈다. 어머니가 미처 끝내지 못한 일이야. 이제 우리가 마무리해야지. 전화를 건 상대는 최고문이었다. 장례식 때 내 손을 잡았던 그 노인. 고문님, 저입니다. 이제 시작해야 할 것 같습니다. 수화기 너머로 낮고 침착한 목소리가 들렸다. 알겠습니다. 준비돼 있습니다. 일주일 후 남편 회사 감사가 종료됐다. 그런데 결과가 이상했다. 감사 보고서에는 내가 제기한 민원이 조작됐다는 내용이 명시돼 있었다. 뿐만 아니라 누가, 어떻게, 왜 조작했는지까지 상세히 기록돼 있었다. 민원 제보자 신원 도용 K팀장이 외부 해킹 전문가를 고용, 아이피 주소 조작, 동기 전처의 부당해고 건에 대한 개인적 보복, 추가 발견 사항 K팀장의 회사 자금 횡령 정황 삼 년간 이억 원 규모. 남편이 보고서를 읽으며 입을 다물지 못했다. 이게 대체 어떻게 된 거야? 누가 이렇게 조사한 거지? 보고서 마지막 장에 결재 이니셜이 찍혀 있었다. C, J, W, 최재원, 최고문이었다. 나는 그제야 알았다. 그분이 단순한 고문이 아니라는 걸. 이사회 고문, 그것도 실질적인 결정권을 가진 분이라는 걸. 그날 오후 회사에서 공식 사과가 왔다. 사모님께 큰 신뢰를 했습니다. 모든 의혹이 해소됐습니다. 인사팀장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다. K팀장은 즉시 징계위에 회부됐고 관련자 전원 조사 중입니다. 나는 전화를 끊고 한참을 멍하니 앉아 있었다. 이게 진짜였나? 내가 억울했던 모든 시간이 이렇게 한순간에 정리되다니. 남편이 옆에 앉았다.
미안해. 내가 당신을 완전히 믿지 못했어. 괜찮아. 아니야, 괜찮지 않아. 나까지 당신을 의심했잖아. 엄마는 끝까지 당신을 믿으셨는데. 그날 밤 우리는 오랜만에 함께 시어머니 영정 앞에 앉았다. 어머니, 감사합니다. 마음속으로 수없이 인사를 올렸다. K 팀장은 조용히 회사를 떠났다. 언론 보도도 소란스러운 징계 절차도 없었다. 그저 어느 날 갑자기 사라졌다. 남편에게 물었다. K 팀장은 어떻게 된 거야? 의원 면직 처리됐대. 횡령건은 내부에서 처리하고 민사로만 해결한다더라. 그게 말이 돼? 형사고소는? 회사 이미지 때문에 조용히 정리하는 게 낫다고 판단한 모양이야. 나는 찜찜했지만 동시에 이해가 됐다. 재벌 기업의 방식이 그런 것이다. 시끄럽게 드러내지 않고 조용히 정리한다. 며칠 후 최고문에게서 연락이 왔다. 사모님, 시간 되시면 차 한잔 하시겠습니까? 우리는 조용한 찻집에서 만났다. 최고문은 따뜻한 차를 앞에 두고 말했다. 사모님, 시어머님은 제 오랜 동료였습니다. 평생을 함께 일했죠. 제가 어떻게 감사를 드려야 할지. 감사는 무슨, 당연한 일을 했을 뿐입니다. 사모님, 시어머님이 돌아가시기 전 마지막으로 부탁하신 게 있었습니다. 무엇이었나요? 며느리를 지켜달라고. 혹시 무슨 일이 생기면 꼭 이름을 지켜달라고 하셨습니다. 나는 눈물이 핑 돌았다. 시어머님께서는 아셨던 건가요? 제가 억울한 일을 당할 거라는 걸 정확히 알고 계셨던 건 아닙니다. 하지만 눈치채셨죠. 회사 내부에 당신을 곱지 않게 보는 시선이 있다는 걸. 그래서 미리 준비를 하셨습니다. 준비요? 증거 확보, 인맥 동원, 법적 대응 루트, 모든 걸 정리해 두셨습니다. 제가 한 건 그걸 실행에 옮긴 것뿐입니다. 최고문은 작은 봉투를 건넸다. 이건 시어머님이 남기신 편지입니다. 사모님께 드리라고 하셨습니다.
집으로 돌아와 편지를 열었다. 시어머니의 손글씨였다. 민지야, 이 편지를 읽고 있다면 내가 끝까지 지키지 못한 거구나. 미안해. 엄마가 좀 더 오래 버텼어야 하는데 내가 억울한 일을 당할까봐 걱정이 많았어. 착한 내가, 바른 내가 세상에 휘둘릴까봐. 기억해. 이름을 지키는 게 제일 중요해. 내 이름에 먹칠하려는 사람들에게 절대 져서는 안 돼. 엄마가 살아온 인생이 그랬어. 이름 하나 지키려고 평생 싸웠어. 너도 그럴 거야. 그리고 잘 해낼 거야. 사랑한다. 우리 며느리. 사십구 재를 마치고 일상으로 돌아왔다. 회사에서는 더 이상 나를 의심하는 사람이 없었다. 오히려 조심스럽게 대했다. 남편의 직장 동료들도 그 아내들도 태도가 달라졌다. 하지만 나는 예전과 같지 않았다. 한 달 전에 나는 억울하면 울고 답답하면 하소연하는 사람이었다. 하지만 이제는 달랐다. 무엇이 나를 지키는지, 어떻게 싸워야 하는지 알게 됐다. 어느 날 남편 회사 송년회에 갔다. 작년에는 주눅 들어 구석에 앉아 있었지만 이번에는 달랐다. 한 임원이 다가와 말을 걸었다. 사모님, 그간 고생 많으셨습니다. 최고문님께 말씀 많이 들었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시어머님께서 대단한 분이셨다고 하더군요. 사모님도 좋은 가르침 많이 받으셨을 것 같습니다. 나는 웃으며 대답했다. 네, 많이 배웠습니다. 이름을 지킨다는 게 무엇인지. 그 말에 임원은 의미심장하게 고개를 끄덕였다. 집으로 돌아오는 차 안에서 남편이 물었다. 당신 요즘 좀 달라진 것 같아. 어떻게? 더 당당해진 것 같아. 뭔가 두렵지 않은 사람처럼. 나는 창밖을 보며 말했다. 어머니가 알려주셨거든. 이름 하나 지키는 게 얼마나 어렵고 또 얼마나 중요한지. 그날 밤 시어머니 영정 앞에 앉아 차를 한 잔 올렸다. 어머니, 이제 알 것 같아요. 재벌이라는 게 드러내는 힘이 아니라 조용히 이름을 바로잡는 힘이라는 거요. 필요할 때 움직이고 필요하지 않을 때는 숨죽이고 있다가 누군가 억울한 일을 당하면 그때 나서는 거. 그게 진짜 힘이라는 거요. 영정 속 시어머니가 부드럽게 웃고 있는 것 같았다. 나는 이제 안다.
이름을 지킨다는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누군가의 이름을 지켜주는 것이 얼마나 큰 의미인지. 시어머니는 평생 그 일을 해왔다. 조용히 묵묵히. 그리고 이제는 그 유산이 내게 전해졌다. 나는 이 이름을 더럽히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언젠가 누군가 억울한 일을 당하면 나도 조용히 움직일 것이다. 시어머니처럼.